안녕하세요. 삼십 대 직장인 모도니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무역회사 이야기 삼 화로 미중 무역 분쟁에서 트럼프의 핵심 카드인 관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챕터 일. 관세에 대한 정의. 최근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인하여 주식시장이나 환율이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트럼프가 사용하는 강력한 무기인 관세, customs tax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타면 의무적으로 통행료를 납부해야 합니다. 하이패스를 달고 계신 분들은 빠르게 게이트를 통과하여 통행료를 납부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통행료를 납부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미국에서 나이키 에어맥스를 수입한다면 방금 설명드린 통행료와 같이 의무적으로 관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기본 세율은 일반적으로 물품 가격의 팔 퍼센트가 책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미국과 에프티에이, Free Trade Agreement를 체결하였기 때문에 팔 퍼센트의 세율을 납부하지 않고 수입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에프티에이에 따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일정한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처럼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양국은 상호 이익을 추구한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챕터 이. 관세의 무기화. 지구상의 무역을 하는 국가 대부분은 더블유티오, World Trade Organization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이는 국가 간의 경제 분쟁을 조절하는 기구로 불공정 무역을 한다면 조정을 해주는 단체입니다. 더블유티오에 가입된 국가는 관세율에 대한 우선 총 여섯 가지 적용 순위를 바탕으로 세율을 적용하는데 우리는 일 순위 세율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하여 세 가지 사례를 제시해드리면 관세를 무기로 사용한 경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덤핑 방지 관세. 덤핑의 사전적인 정의는 저렴한 가격으로 대량으로 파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예를 들면 국내에서 피씨방 전쟁 사례를 떠올릴 수 있겠네요. 한 시간당 천 원인 이용료를 오백 원으로 낮춰서 옆 피씨방과 전쟁을 선포하는 사장님들을 보시면 덤핑 친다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본 내용을 국가 대 국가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국내에서 철강 제품이 천 원에 제조하여 유통하고 있는데 중국에서 오백 원에 국내에 수출을 한다면 국내 철강 회사들은 매우 어렵겠죠. 따라서 국내 유통 가격과 중국 제품의 제시 가격의 차액에 대하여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여 오백 원의 차액을 줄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상계 관세. 이천십삼 년쯤 한참 이슈가 되었던 삼성 엘지 세탁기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삼성과 엘지 세탁기가 너무 잘 팔려서 내수 시장을 장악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미국은 이런 상황을 우려하여 위에서 설명드린 반덤핑 관세와 상계 관세를 부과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상계 관세란 공급자, 즉 삼성 엘지가 공급국의 정부, 그러니까 대한민국으로부터 보조금 장려금을 지원받아 수출 경쟁력을 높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그 물품이 수입됨에 따라 국내 산업에 실질적인 피해를 입히거나 입을 우려가 있는 경우 부과할 수 있는 세율입니다. 국가로부터 지원금을 받으면 생산비가 희석되므로 당연히 최종 공급 가격은 낮춰지는 효과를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보복관세. 미중 무역전쟁에서 트럼프가 관세 폭탄을 중국에 부과하였죠. 이에 상응하는 조치로 중국은 유월 달부터 육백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제품에 대하여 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려고 합니다. 이처럼 보복관세는 무역을 하면서 상대 국가에게 반격을 할 수 있는 카드로 보시면 됩니다. 챕터 삼. 강력한 미국을 꿈꾸는 트럼프. 과거 레이건 대통령은 Let's Make America Great Again을 슬로건으로 주장하였습니다. 레이건 정책은 미국을 위협하는 소련을 붕괴시켜서 지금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등으로 갈라지게 만들었죠. 경제적으로 위협을 하는 독일과 일본은 플라자 합의를 통해서 경제를 박살내었는데 일본은 잃어버린 이십 년을 겪게 만들었습니다. 아울러 독일은 유럽의 환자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경제가 박살난 사례가 있었죠. 물론 독일은 유로화를 사용하면서 경제적 반등을 일으켰지만 당시의 경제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어쨌건 트럼프의 정책 공약을 보면 과거 레이건 대통령과 매우 유사해 보입니다. 미국의 이익을 위하여 동맹국들에게 많은 비용을 요구하고 있죠. 우리나라에게는 미군 기지 분담금을 요구하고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 카드를 들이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멕시코에게는 불공정 수출국이라고 표현하면서 높은 관세를 부과하고 있죠. 아울러 멕시코 불법 이민자에 대해서 해결하지 못한다면 관세를 부과한다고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내용인데 미국이 너무 강력해서 멕시코의 협상단은 워싱턴으로 달려왔죠. 트럼프의 협상 방식은 give and take가 아닌 통보 스타일입니다. 자신이 얻고자 하는 조건을 수용하지 않으면 강력한 압박 수단을 동원하는 것이죠. 챕터 사. 미국과 맞짱을 뜨는 중국의 속내. 이러한 스타일의 트럼프에게는 지투라고 불리는 중국이 떠오릅니다. 사실 미중 무역 분쟁은 많은 전문가들이 예견하였죠. 중국은 경제 개방 이후로 저렴한 인건비를 통하여 제조업을 바탕으로 꾸준히 성장한 국가입니다. 과거 우리나라처럼 보호무역을 추구하여 중국으로 수입된 제품에는 일정 관세를 부과하여 자국의 회사를 보호하였습니다. 중국은 최근 몸집이 커지면서 활발한 무역을 통하여 높은 지디피 성장률을 기록하고도 있죠. 아시다시피 미국과 경제로 맞짱을 떠서 이길 수 있는 나라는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축통화는 달러이고 그 달러를 조종할 수 있는 국가는 미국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왜 중국은 퇴로가 없는 전쟁을 선포하고 버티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의 중국, 체제의 안정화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많은 인종이 살고 있는 중국의 정치체제는 공산당입니다. 그로 인하여 중국은 인터넷에 만리장성을 쳐서 유튜브, 페이스북, 트위터를 철저하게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 방화벽을 담당한 업체가 바로 화웨이입니다. 이를 간파한 미국은 바로 화웨이를 인수분해하였죠. 챕터 삼에서 설명드린 소련, 일본, 독일의 사례를 알고 있는 중국은 섣불리 백기를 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경제를 내어줘도 정치적 개방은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담겨 있다는 것이죠. 최근 미국의 관세 압박 카드에서 대만을 공식 국가로 표현하는 옵션을 선택하였습니다. 하나의 중국을 추구하는 공산당의 정책에서 매우 치명적인 카드인 것은 분명합니다.
점점 쪼여오는 미국의 압박카드에서 중국이 얼마나 버틸지는 의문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모돈이었습니다.